어, 누구세요?
안녕하세요, 언니. 안녕하세요.
어머, 안녕하세요. 어머, 추자 언니 오셨어요.
아니, 예, 앉았어요. 네. 오늘 저 상담 하나 하러 올게.
네.
아, 네.
어, 뭐예요, 그럼 이거. 나 또 거짓말했네.
아, 나는, 그니까,
일단 몸살 걸렸어, 언니.
아, 그래요?
내가 연락 받았거든. 같이 상담, 상담하고 오신다 했나?
음, 그러면은, 몰라요? 오시겠죠, 뭐.
근데 추자 언니 좀 아프신 것 같아요. 더블 거짓말. 진짜 거짓말을 하고.
그러니까요. 어, 어, 안 돼, 나 몰라.
감옥 가요, 그렇 음, 나 몰라.
어. 오퍼스의 레즈 언니들 많이 와요.
헉, 저 환장 된장 하잖아요.
어, 또야. 어, 또 자기를 또 완전 된장이야?
아, <laughs> 저 레저 언니들이 좋아요.
어, 나 몰라. 어. 맨날 이래요, 맨날. 어.
어, 왜 이러세요, 아가씨? 이거 좀 줄이세요, 이것 좀.
갑자기요?
<laughs> 당신 얼굴 안 나오잖아요.
괜찮, 아니, 괜찮아요. 어, 맨날 이래요, 무슨.
저 레저 언니 너무 좋아요.
나 하나만 폭로해도 돼요? 당신의 습관? 말버릇?
아니요.
왜요? 아!
<laughs> 하지 마!
왜 하면 안 돼, 하나만?
하지 마.
하지 마요.
뭔데? 아.
아니, 가게에 손님들이 오잖아요. 남자 손님들이 오면은, 손님들이 오거나 레즈가 오면은 아라 언니의 습관이 있어요.
<laughs> 벌써 웃기다. 어, 뭔데?
갑자기 거기서 막 술을 먹으면 술 좀 취하잖아요. 갑자기 저기 대기조 들어와가지고, 예, 저 오빠 나한테 꽂혔잖아.
아! 뭐라고?
저 오빠 나한테 꽂혔잖아. 또 이러고 또 레즈 오면은, 예, 저 레즈 나한테 꽂혔잖아. 이러면서.
제가 언제 그랬어?
근데 누가 봐도 안 꽂힌 게 보여서 너무 귀여워요.
어, 왜 그러면 진짜. 나 방송 못하겠어요.
예, 나 꽂혔잖니.
저 그런 식으로 얘기한 적 없어요.
아, 술 취해서 그냥 장난으로 이렇게 얘기하는데 너무 웃겨.
아, 더워라. 나 그런 적 없어요, 아가씨. 왜 이러세요, 진짜.
<laughs>
유연변 너무 퍼뜨린다, 진짜. 비비 있으면은 한 번씩 저한테 끼떨자 하잖아요.
뭐라고요?
노래 부르자고.
음, 그럼요. 갑자기 그 얘기를 왜 해요?
그냥 화제 전환쇼. <laughs> 어, 맞잖아, 래. <laughs> 언니, 나 그런 적 없어.
아, 근데 이게 막 진심으로 하는 게 아니라 본인도 자기가 웃긴 걸 알아. 그래서 약간 웃기려고 하는 거지.
꼴병, 꼴병 아니에요, 저.
그리고 실제로도 많이 꽂혀요. 또 아예 근거가 없는 이야기는 아니에요.
안 꽂혀요. 인기 많으시잖아요, 가게에서. 레전드들.
남자한테 인기가 없어요, 저는 근데.
거짓말 좀 하지 마.
남자한테 인기 많은 사람은 아라 언니, 뭐 초롱 언니, 써니 언니, 이렇게 이십 대 언저리 중에서는 그렇게 있는 것 같아요. 누구?
많으시잖아요, 아가씨.
저요?
냄새 잘 맡으시잖아요.
무슨 냄새요? 초밥 냄새요?
돈 냄새.
아니에요.
내 습관은 없어요? 약간 말버릇 같은 거? 폭로해주세요. 저는 다 괜찮아요.
습관이요?
네.
춤출 때 습관이 많죠.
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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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! <laughs> 우주 한번 따라해주면 안 돼요, 여기서?
맨날 따라해주잖아, 내가. 어, 우주요?
응.
아니, 가슴 내려가요. 안 돼.
아, 그래요? 내가 우주 할 때 처음에 이렇게 시작하잖아요.
이게 눈빛이 있어요, 눈빛이.
<laughs> 어떻게, 어떻게?
눈빛이.
한번 해줘.
따라라당 하잖아요.
<laughs> 왜 안 해줘요? 끝까지 해줘요.
부끄러워요.
나 우주 하는 거면 따라하는데 진짜 똑같아요. 내가 이거 머리 참 흔들잖아, 이렇게.
비비? 비비 습관. 술 먹을 때? 그냥 좀 비슷하지, 그분, 그 언니랑.
랑 언니? 또 랑 언니한테 또 배운 또 끼가 있기 때문에.
테이블 들어가면 항상, 음,
칼로리스 언니들 남자 손님한테 인기 있나? 있어요.
있죠. 엄청 많아요.
있는데 어, 또 돈을 잘 버세요, 또. 그 남자분들이 또. 근데 저희가 갑자기 칼로리즈 얘기 나와서 그런데 공주 언니 성함이, 그러니까 가게 닉네임이 공주잖아요.
어머.
그래서 남자 손님들이 공주야! 이렇게 부르면 뭔가 되게 멋있더라고요. 왜 자, 자기 여자친구한테 공주야 이렇게 할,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.
진짜?
약간 그런 거 약간 그런 느낌? 재밌던데? 똥띠 러버 오빠들. 똥띠라뇨. 오케 언니도 가끔 룸에 팔리, 팔린다. 어.
그때마다 코가 하늘로 승천해.
음. 그리고 룸에 갔다 오면 오케 언니는 음.
그쪽 있어. 오케이. 그럴 때.
어.
이러고, 나, 너 뭐 돼?
나 룸 팔렸어! 이러면서 나와.
이러면 <laughs> 빨리.
어. 하나도 안 바빠. 화장실 하나도 안 급하대. 막 급한 척 막, 어, 뭐 삼 층 이러면서 뛰어간다든지.
어. 아, 맞아. 그럼 갑자기 눈 맞추면, 어, 너무 힘들어. 이러면서.
그니까요. <laughs> 근데 오, 음, 아라 언니는 룸 들어가면
전, 어, 전, 어, 전 어때요? 많이 보셨잖아요.
많이 봤죠. 많이 봤는데
맨날 항상 노래 부르고 있으면 항상 웃어요. 제 옆에서. 짜증나요.
짜증나요.
초롱 언니 어떠냐 물어보고.
초롱 언니는 어, 룸 들어가면 너무 너무 힘들어.
아우, 맞아. <laughs>
내가 내가 보는 내가 기빨려. 막 이래 막. 오빠 이 목선 봤어? 이런 목선 봤어?
아니, 나 그것도, 그것도 봤어. 그만!
그리고 그것도 있어. 초롱 언니가 피부가 되게 좋아요. 근데 이제 가게에 피부 맨날 화장하고 하니까 피부 좋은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.
맞죠, 맞죠.
근데 갑자기 초롱 언니 막 불 확 이빨 켜가지고 오빠 이런 피부 봤어? 이런 피부 봤어? 날 보면서 웃어 막 어.
어때? 이러면서. 저 뭐야, 한국 뭐야?
근데 저 자갈밭들 뭐야 이러면서 그런 거 있어요. 초롱 언니는 같이 뛰면 좀 기빨린다.
맨날 재밌을 것 같아.
아, 아니에요. 기빨려요 초롱 언니. 허리 보여주면서 막 이런 허리선 뭐 봤어 오빠?
오빠, 이게 여자의 몸이다. 어머나, 팔 내려.
<laughs> 룸 자주 가시는 언니들 누가 누가 있죠?
있죠? 난 언니.
나나 언니는 뭐, 뭐 룸 손님 초이스 보면은 어, 디폴트로 가고, 나나 언니 또 은근히 저는 안 가요.
거의 고정이죠, 고정. 비비 잘 들어가잖아요. 저 잘 안 가요.
아라 언니 자주 가요.
저 안 가요. 저 요새 간 적이 없어요.
통틀어서 보자면 아라 언니 많이 가는 것 같고, 미도 언니가 진짜 룸을 잘해요.
음.
룸 잘 뛰어요, 미도 언니. 내가 미도 언니를 보면서 존경했던 게, 진짜 힘든 마감 시간대쯤에 손님이 룸에 가고 싶어가지고 어떻게 뭐 한 시간이라도 들어가자 했는데, 솔직히 마감 시간에 룸 들어가는 거 다들 꺼리잖아요.
맞아, 맞아.
그 손님 가면은 우리는 저기 들어가서 쉬면 되는데, 근데 미도 언니가 끝까지 내가 총대 맬게 이러고 들어가더라고.
맞아. 맞아. 써니 언니도 많이 가죠.
써니 언니 많이 가죠. 음. 다 미모과 언니들이 많이 가죠.
다 여시 미모과 분들이네요. 말해봐요. 여시 그쵸, 그쵸.
미도 언니는 일을 진짜 최고.
프로페셔널하게. 맞지?
음, 일은 최고. 몸매 원탑은 개개인마다 다른데, 나는
전 하은 언니. 그런 여리여리한 몸 좋아요.
나는 몸매로만 보면은 저는 좀 소박한 몸매를 좋아하기 때문에 랑 언니.
어.
무슨 옷이든 이쁘니까. 옷걸이가 좋잖아요, 사람이.
오퍼스 거의 다 미모과, 다 미모과죠.